광야 사십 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훈련을 받았습니다. 광야, 불편하기 짝이 없는 곳입니다. 있는 것보다 없는 곳이, 없는 게 더 많은 곳이 광야입니다. 불만, 불평, 짜증이 가득한 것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광야에서 가장 불편한 게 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배고픔도 있고 추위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이 갈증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남성분들 군대 다녀오셔서 알지만 또 군대 이야기를 지겹도록 들어서 우리도 다 알고 있지만 갈증, 이거 정말 힘듭니다. 믿음이 성숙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 초기에 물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원망과 불평 터뜨렸습니다. 오아시스를 찾지 못해 원망하고, 찾았을 때 거기에 물이 없어 또 원망하고, 물이 있었지만 쓰디쓴 마라의 쓴물을 보고 원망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원망, 불평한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오아시스에서 물이 터져 나왔을 때는 모세가 기도했을 때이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때입니다. 광야 학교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르침을 배워야만 했습니다. 결코 짧지 않은 사십 년입니다. 여러분, 사십 년 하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지난 목요일 날 제일권사회 가을 야유회 다녀왔습니다. 이번 주에 안나회 가을 야유회 갑니다. 겹치는 분도 계시지만 안 겹친다고 우겨서 아무튼 다녀왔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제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강성교회 다닌 지 어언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권사님이 사십 년 이하는 말도 꺼내지 마라. 그랬더니 어떤 분이 사십칠 년 이하는 말도 꺼내지 마라. 우리 권사님들 오십 년 가까이 되시지요? 엄청 긴 세월입니다. 사십 년. 오랜 시간 광야를 지나며 불평하고 불만했지만 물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붙들어야 물을 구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이십일 장, 광야 생활이 이제 마무리되어가는 시점, 사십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실 물이 없는 위기의 상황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의 모습, 즉 물이 없으면 원망하고 있는 물도 쓰다고 불평하던 그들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광야 학교 졸업생이 될 만한 영적인 실력을 갖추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본문에 나타난 지명부터 좀 잠깐 볼까요? 이십일 장 십 절 오봇이라고 하는 지명이 나옵니다. 땅에 판 구멍이라는 뜻이고 석회동굴이 많았다는 곳입니다. 이에아 바림, 이곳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황폐하고 땅을 파봐야 돌만 가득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세렛 골짜기, 비오는 우기에만 잠깐 메마 촉촉하고 늘 바짝 말라있는 곳 세렛 골짜기. 수바의 와헙, 거친 땅, 황무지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명이 좀 이상하지요? 약속의 땅 가나안이 이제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지나왔던 광야와는 달리 땅이 점점 좋아져야 할 것 같은데, 그래야 광야를 벗어나고 있구나라고 희망을 가져볼 텐데, 이전보다 더 거칠고 메마른 땅, 오봇, 이에아바림, 세렛 골짜기, 수바의 와헙, 계속하여 메마른 땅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곳에 진을 친 이스라엘입니다. 조금은 의도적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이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환상은 점점 불신으로 바뀔 수 없는 환경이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지고 온 물 다 떨어졌고 타는 듯한 목마름이 그들을 좌절의 골짜기로 몰아넣고 있는 그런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한 우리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 불평하고 또 불만 털어놓겠군. 그런 그들이 황폐한 땅을 지나 이제 도착한 곳이 십육 절에 브엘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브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막상 도착해보니 이름마저 우물인 브엘, 그것 또한 말라버렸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그들의 모습으로 보아 분명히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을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뜻밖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우물물아 솟아나라. 예전처럼 하늘 향해 원망하고 불평 쏟아냈던 그들이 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믿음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우물물아 솟아나라. 설교자는 설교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목을 어떻게 정할까 참 고심하거든요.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른 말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성경 본문 이 말이 바로 성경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되어야겠구나. 여러분 따라 한번 해보실까요? 우물물아 솟아나라.
우물물아 솟아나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리고 찬양해야 하는 때는 사실 절망적인 상황일 때입니다. 여러분, 야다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있습니다. 두 손 들고 항복하다, 같은 말로 찬양하다입니다. 하나님, 이제 완전히 졌습니다. 이제 항복합니다. 제발, 제발 도와주십시오. 내 힘으로 해보려고 했지만 결과는 비참합니다. 돈을 믿었고 능력 믿었고 지식을 믿었고 사람을 믿어보았는데 다 소용없습니다. 하나님, 이제 깨달았습니다. 이제 항복합니다. 제발 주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손 들고 찬양하는 야다. 광야 학교 훈련을 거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막바른 상황에 메마른 우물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 믿음의 선포, 우물물아 솟아나라입니다. 아니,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래요. 우물의 물이 갑자기 말라버리는 게 아니죠. 반대로 갑자기 물이 들어찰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물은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우물물아 솟아나라 라고 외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믿음의 선포를 한 것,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니, 메말라 있는 물에 말한다고 선포한다고 어찌 우물물이 솟아날까? 그러나 이 메마른 우물을 향하여 혼신의 힘을 다해 찬양할 수 있게 하는 힘, 그것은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변한 것 없고 상황 좋아질 기미도 없지만 믿음으로 선포하고 찬양하는 것. 여러분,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찬양에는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아멘 할 때까지 하랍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찬양에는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 베푸시는 초자연적인 능력입니다. 그 힘은 우리가 처한 장벽과 불가능해 보이는 위기 상황을 뚫고 나가게 합니다.
여러분, 믿음에서 비롯된 감사의 찬양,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린다라는 표현도 성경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져 나옵니다. 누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져 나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메마리, 메마른 우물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지만 여전히 침묵하고 계신 것 같은 하나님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러나 지금까지 이런 우물 앞에서 불평과 원망 가운데 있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좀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사십 년간 불평만 늘어놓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 달라진 것처럼 이제 우리도 달라져야 합니다. 가을 야유의 이야기를 또 합니다. 날씨가 좋고 꽃이 좋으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왔지만 유치원 아이들이 참 많이 왔더군요. 소풍 왔습니다. 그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한 네 살쯤 돼 보이는 아이가 옆에 애한테 그런 얘기합니다. 나 옛날에 여기 와봤대요. 네 살짜리 애가 옛날에 왔더니 이건 언제 왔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옛날 다 있으시죠? 그 옛날 하나님 앞에 불평도 해보시고 원망도 해보시고 조금은 대들기도 해보셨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달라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 듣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녀 문제가 메마른 눈물입니까? 우물물아 솟아나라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직장의 문제가 메마른 눈물입니까? 우물물아 솟아나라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인 문제, 그것이 메마른 눈물입니까? 우물물아 솟아나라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핸드폰 소리가 메마른 눈물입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미리 감사하고 찬양합시다. 아멘. 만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행군 초창기부터 이런 모습을 보였다면 광야 생활 그리 오래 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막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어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거인 자손입니다. 왜 우리를 이곳에 끌어내어 죽게 합니까? 원망하고 불평했던 모습들. 만약 그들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불평과 원망 대신 찬송하며 행군했다면 광야 그 사십 년의 여정이 어찌 되었을까 상상해 보곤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늦었지만 이제부터라도 변화된 이스라엘 백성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물물아 솟아라. 믿음의 선포가 있는 그들에게 메마른 우물은 터져 나왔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 이어 이십일 장에서는 요단 동쪽을 점령하는 전쟁의 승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후에 이들이 요단강 건너 여호수아를 따라 약속의 땅을 정복할 때 그들은 무적의 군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믿고 의지하며 여리고성을 돌기만 해도 그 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여리고성을 일곱 번을 도는데요, 한 세 번 돌았을 때 이쪽에서 균열이 일어나고 네 번째 일어났을 때 막 쩍쩍 갈라지더라 이런 말 없습니다. 여리고성은 꼼짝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포기하지 않고 말씀 의지하여 돌아갑니다. 무적의 군대가 되어 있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광야 학교를 졸업한 그들, 여러분, 우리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읽게 되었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 브엘의 메마른 우물. 백성들에게는 깜짝 놀랄 만한 어려움입니다. 이름이 우물인데 메말라 있답니다. 이런 어려움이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성경에서는 우물이라고 하는 메타포, 은유를 썼을까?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물이라고 하는 그 은유로 그려낸 이유가 뭘까? 여러분, 우물은 터져나온 곳에 지금 당장 우물이 말라있는 것 같지만 땅속 깊은 곳을 파보면 거기는 물이 흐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메마른 것 같지만 깊은 곳 땅속에서 이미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의 영생의 물을 우리가 믿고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물, 지금 당장은 메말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밑에는 찬란하게 시원한 물이 흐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마귀가 우리의 영안을 흐리게 합니다. 믿음의 눈이 아닌 의심의 눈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힘을 가져야 할 지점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영안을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찬양은 사탄의 꾀임이 허인 것을 밝혀내게 하고 우리를 둘러싸고 지키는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해 줍니다. 여러분, 찬양할 때 왜 눈물이 나시는지 아세요? 그 질문이 아니라 저를 좀 가르쳐 주시라고요. 여러분, 찬양할 때 눈물 나지요? 우리의 영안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물이라는 이미지 말고 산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또 어떨까요? 우리를 막고 있는 고난의 높은 산, 도저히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은 그 산, 찬양과 감사의 노래 가운데 그 산이 점점 깎여져 가고 있는 것 보이십니까? 바다는 어떻습니까? 건너갈 수 없을 것 같은 높은 파도가 넘실대는 고난의 바다. 그러나 우리의 찬양과 감사의 노래가 동풍이 되어 홍해를 말려 가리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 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로 우물을 향해 믿음의 찬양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이 또한 중요합니다. 노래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까? 모두가 달려들어 우물을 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에 응답하여 우물에서 물이 솟게 하시지만 그 우물을 파는 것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을 우리가 판 물을 통해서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적 원리입니다. 게으른 자는 결코 믿음의 열매를 먹을 수 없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이 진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공부하고 믿음으로 미래를 준비하되 부지런하게 그리고 열심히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성경의 인물 느헤미야. 수산궁에 있을 때에 왕의 높은 관료였습니다. 친척에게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신의 고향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성벽이 다 무너졌다는 소식입니다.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수심에 가득한 느헤미야를 바라보던 왕이, 세계를 제패한 세계 최강국 페르시아의 그 왕이 내가 무슨 고민이 있느냐, 얼굴에 왜 이렇게 수심이 있느냐. 그럴 때에 정말 준비된 대답을 하잖아요. 내 조상이 묘실이 있는 그곳이 불에 탔다. 우리 동양권에서는 이 조상의 묘가 어떻게 됐다고 하면 동정심이 생기잖아요. 느헤미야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잘 준비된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그래, 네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즉각적으로 대답하지 않고 잠시 묵도합니다. 기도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왕으로부터 엄청난 지원을 약속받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러 간 느헤미야, 그는 준비된 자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왕을 만나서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그리고 왕의 신임을 얻기 위해 그가 얼마나 노력했을까. 여러분, 요셉은 또 어떻습니까? 어려운 가운데에 보디발의 종이 되었지요. 얼마나 얼마나 신임을 얻었을까. 비록 내 처지는 이렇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놀라운 꿈에 대한 약속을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줄로 알고 비록 종의 몸이었지만 그곳에서 열심히 땅을 팠던 요셉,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우물물아 솟아나라 외치며 모두가 달려들어 우물을 팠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지도자의 리더, 리더입니다. 가정의 리더, 교회의 리더, 특별히 주일 찬양 예배를 드리시는 이 시간 예배하는 강성의 성도 여러분, 이 부 예배, 삼 부 예배 나와서 그저 주일 예배 내가 이거는 안 빠지고 나왔는데 다른 거는 솔직히 자신 없어요 하는 연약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 시간 시간을 헌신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주일 찬양 예배를 드리시는 강성의 리더 되신 여러분들, 특별히 일교구 충성, 이제 큰일 났습니다. 충성 지역 여러분, 이게 녹화되는 거 아시죠? 충성 지역 여러분, 여러분이 지도자입니다. 우리가 우물을 파야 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 기계도 없고 단순한 도구를 사용해서 그저 그냥 팠을 텐데, 그야말로 물 나올 때까지 땅을 팠을 텐데, 모두가 오랜 행군으로 지쳐 있을 텐데, 약속의 말씀을 믿고 메마른 우물을 파 내려가는 것에 지도자들이 앞장서지 않으면 안 됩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힘차게 찬양하며 리더된 자들이 서로를 격려하고 굳어진 땅을 파내려 갔을 것입니다. 그 와중에 서로 한마음이 되고 더욱 강해져 갔을 것입니다. 설립 오십 주년을 맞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하면 됩니다. 브엘. 그러고 보니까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하고 선포한 것은 첫 번째, 약속을 믿고 물이 터지기 전에 찬양한 것이고, 두 번째, 물이 터져 나오도록 노력하는 그 과정에 찬양한 것이고, 세 번째, 터진 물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며 노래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귀한 말씀 속에 옛날 옛적 역사 이야기에서만 머물면 안 되고 우리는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변덕스러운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던 그들이 믿음으로 찬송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까?
성경학자들의 연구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만 소개하자면 우리 민수기 이십일 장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즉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놋뱀, 불뱀 이야기가 나옵니다. 호르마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또 패역해버립니다. 물이 없다고 왜 우리를 이렇게 하시느냐고 원망했습니다. 우리 좀 전에 읽었던 민수기 십사 장에 나왔던 그 말을 똑같이 합니다. 이내 하나님의 심판 불뱀을 보내 모두 죽게 하셨지요. 하지만 백성들이 뉘우치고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으로 살려내신 하나님. 성경은 의도적으로 놋뱀 사건 이후에 오늘 브엘의 찬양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이것이 원인이 되어 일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심스럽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그런 감동을 줍니다. 여러분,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맹인과 귀머거리, 저는 자, 벙어리가 치유받는 것, 초자연적인 기적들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예수께서 이 땅에서 친히 보이셨습니다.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다. 물과 시내, 우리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죽음 같았던 죄악 가운데 온통 잿빛 가득한 이 땅이 축복의 땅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하여 우리가 얼마나 감동하고 감사하는지, 오늘 새가족 교육을 하고 있는데 새가족 교육 받으시는 성도님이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잠시 잠깐 떠나 있다가 다시 우리 강성교회에 와서 회복되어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 준비한 이 내용을 겸해서 예수님 놀랍지요? 나 같은 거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 나를 미리 예정하시고 선택하셔서 당신의 아들 우리 위해 죽기까지 내어주신 그 은혜만 생각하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주르르 흐르다.
여러분이 놀라운 사실에 대하여 우리가 얼마나 감동하고 찬양하고 감사해 하고 있습니까? 소망 없고 스올의 막다른 길만 남아있던 우리에게 하늘 소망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을 허락하신 우리 예수님입니다. 광야같이 메마른 우리 인생에 생수이신 예수님 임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친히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약속의 말씀 붙들고 찬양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로 일으켜 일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이십 절입니다. 시작. 바못에서 모압 이르렀더라. 브엘의 우물물을 먹은 그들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고통 속의 광야 생활을 마감하며 이제 그들은 약속의 땅을 내려보며 찬양의 힘으로 전진해 가고 있습니다. 찬양, 그것은 구원받고 은혜 받은 자만이 부를 수 있는 하늘의 노래입니다. 승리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마귀가 혹시 쳐놓은 먹구름들, 불평과 원망과 포기와 좌절을 말끔히 걷어내주는 것이 바로 찬양과 믿음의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찬양하며 주실 응답을 미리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한 열심히 노력하고 땅을 파고 그리하여 예비하신 물이 솟아나와 마시고 세상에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물물아 솟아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선포가 우리 삶의 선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발견하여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고 이 귀한 복음의 비밀을 세상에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당신의 자녀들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에 특별히 일교구 충성지역 모든 구역 식구들이 이 세상에 나아갈 때에 주를 위해 헌신을 다짐하며 우물물아 솟아나라 외치는 감사의 선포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릴 때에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